자, 다음은 친환경기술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김건호 농업기술센터 소장님은 계속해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친환경기술과 소관 2023년도 제3회 추가경정예산 세출 예산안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기술과 2023년도 제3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액은 기정 예산액보다 6억 8,448만 4천 원이 증액된 115억 1,951만 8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예산 설명서 세부 사업별 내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설명서 659쪽입니다. 토양개량제 지원사업입니다. 유효규산 함량이 낮은 농경지 및 산성토양에 토양개량제를 공급함으로써 토양을 개량하고 지력을 유지 보존하여 친환경 농업 기반을 조성하고자 하는 국비사업으로 경기도 내시 변경으로 8억 1,715만 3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설명서 661쪽입니다. 친환경 비료 지원 사업입니다. 본 사업은 국비 지원 사업에서 2022년부터 지자체 전환 사업으로 변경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국비 지원금에 대해서는 지방소득세로 보존되며 악취로 인한 생활환경 개선, 환경 친화적인 자연순환 농업의 정착 및 농가의 생산비 절감을 위하여 유기질 비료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관내 생산 가축분 퇴비 사용 농가에 대하여 포당 300원을 추가 지원하기 위한 사업비 3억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63쪽입니다. 유기농업자재 지원 사업입니다. 친환경 농자재 지원을 통해 환경오염을 줄이고 토양의 유지, 보존, 개량을 통하여 유기농업 확산 및 친환경 농업 육성에 기여하고자 하는 국비사업으로 경기도 내시 변경에 따라 1,169만 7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으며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민간 자본사업 보조에서 민간 경상사업 보조로 통계목 변경 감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65쪽입니다. 환경 친화형 농자재 지원 사업입니다. 농업용 비닐 및 멀칭 피복제 사용으로 인한 환경오염 문제 개선을 위해 장기성 하우스 필름 및 분해성 멀칭제 등을 지원하여 환경농업 보존을 위한 도비 사업으로 경기도 내시 변경에 따라 7,043만 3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67쪽입니다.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지원 사업입니다. 미래세대 및 임산부의 건강을 위하여 친환경 농산물을 지원하는 국비사업으로 국비 예산 미편성에 따라 1억 1,404만 8천 원을 전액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69쪽입니다. 무기질 비료 가격 격보조 및 수급 안정 지원 사업입니다. 무기질 비료 가격 급등에 따른 식량 안보 확보와 농업인의 경영비 부담 절감을 위하여 무기질 비료 가격 인상분에 대하여 일부를 지원하는 국비 사업으로 10억 9,549만 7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71쪽입니다. 경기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지원 사업입니다. 미래세대 및 임산부의 건강을 위하여 친환경 농산물을 지원하는 도비 사업으로 7,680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73쪽입니다. 친환경 농업단지 조성 사업입니다. 관행재배 농가의 유기 무농약 농산물 재배 전환을 유도하여 친환경 농업을 확대하고자 지원하는 도비 사업으로 3,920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75쪽입니다. 환경농업 연구개발입니다. 안성시 지역대학 상생협력 신규 과제로 탄소 저감 및 자연순환 생태계 조성을 위한 동해 등의 활용 기술개발 사업이 선정되어 2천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동해 등의 사육을 통한 친환경적인 유기성 폐기물 처리, 단백질 사료와 유기물 퇴비 생산으로 자연순환 생태계 조성에 필요한 사업이지만 효과적인 사육시설 설치와 사육 방법의 부족으로 애로사항이 발생 중에 있습니다. 생산성 향상과 사육 시 발생하는 냄새 저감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연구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77쪽입니다. 친환경 농업관리실 운영입니다. 분석실의 안전적인 작업 환경을 위한 화학 물리 위험성 평가와 초고순도 가스 헬륨 가격 상승에 따라 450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79쪽입니다. 친환경 농산물 안정성 분석실 운영입니다. 농산물 안정성 분석 장비 이식과 이식의 추가 구매에 따른 유지 비용과 친환경 농업관리실 운영과 마찬가지로 화학물질 위험성 평가와 초고순도 가스 헬륨 가격의 상승에 따라 1,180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81쪽입니다. 친환경 축산관리실 운영입니다. 친환경 축산관리실 시약의 안전한 보관을 위한 필터 형식의 시약장 구매를 위하여 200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83쪽입니다. 농기계 임대사업입니다. 원활한 농기계 임대사업을 위한 운영비, 시설, 장비 등의 확보 및 유지관리를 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4억 1,721만 8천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사업 내용으로는 토요일 근무 보조인력 인건비, 노후시설 개선비, 노후장비 정비, 실습장 시설 개선, 노후 임대 농기계 대체 장비 및 추가 장비 구입이며 농업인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는 사고 예방 및 임대사업 활성화를 위해 필요한 사업입니다. 시설 및 임대농기계 노후로 임대사업과 교육사업 추진에 차질이 예상되며 특히 안전사고 발생이 우려됨에 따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꼭 필요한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86쪽입니다. 소형 농기계 지원 사업입니다. 농촌 인력 고령화에 따른 소형 농기계를 지원하여 영농 편의 도모 및 농촌 일손 부족 해소를 위한 도비 사업으로 도비 증액 내시 변경에 따라 도비 2,392만 5천원, 시비 5,582만 5천원, 총 7,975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사업 내용으로는 보행관리기, 전동 전지가위, 전동 분무기를 지원하며 영생농업인 농기계 구입 부담을 줄이기 위해 꼭 필요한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88쪽입니다. 노후 농업기계 폐차 지원 사업입니다. 농업 분야 미세먼지 저감 실현 및 환경 친화적인 농업생산 기반 조성을 위한 국비 사업으로 본 예산에 편성하였으나 국비 예산이 편성되지 못하여 3억 5천만 원을 전액 감액 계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설명서 690쪽입니다. 기본 경비가 되겠습니다. 사무실 운영에 필요한 경비로 친환경기술과 사무실, 축산관리실, 농기계 임대사무실 의자 교체 비용으로 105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친환경기술과 소관 2023년 제3회 추가경정 세출 예산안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건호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토근 의원님.
네, 정토근 의원입니다. 이번에 보니까는 669쪽입니다. 무기질 비료 가격 보조 및 수급 안정 지원 사업. 이번에 보니까 국비, 도비, 시비 포함하셔가지고 저기 금액을 저기 우리 농가를 위해서 많이 좀 확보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무기질 비료하고 이게 보니까는 또 앞에 661쪽 저기 친환경 비료 지원 사업에 있습니다. 유기질 비료. 자, 유기질 비료와 무기질 비료를 배포했을 때 우리가 좀 어떤 그런 좋은 점이 있는지 강점이 있는지, 유기질 비료도 쳐야 될 것이고 무기질 비료도 저희가 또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친환경기술과장 이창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유기질 비료는 이제 비종이 축산물 퇴비를 이제 쉽게 말 유박이나 축산물 퇴비를 갖다가 이제 유기질 비료라고 말씀드리고요. 무기질 비료는 쉽게 말씀드리면 화학 비료입니다. 토양에 유기질 비료가 들어가면은 토양의 완충 능력이라든가 아니면은 거기에 질소인산 가리, 특수 성분도 있겠지만, 토양의 생산력을 쉽게 말하자면 달리기로 말씀하자면 마라톤 중장거리를 뛰는 비료 역할을 하고요. 화학 비료 같은 경우에는 질소인산 가리가 골고루 비중이 있지만은 단거리를 뛰는, 쉽게 말씀드려서 벼농사에서 밑거름으로다가 복합비료 22-10-8을 주고 나서 가지거름으로다가 요소를 주고 그 다음에 이삭거름으로다가 NK를 주는 형식으로다가 비효성이 짧은 화학비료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페이지 675쪽 환경농업 연구개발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건 직접 수행이라고 하셨고요. 보니까 안성시하고 지역대학 상생협력 신규 과제로 선정됐다고 하셨는데, 자, 요거를 어떤 부분을 좀 하는 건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예, 구체적으로 축산 분뇨 처리 산업화 기술 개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장님 하실 건지 누가?
<clears throat> 친환경기술과장 이창입니다. 친환경농업 연구개발 사업은 안성시하고 지역대학인 한경대학과 상생협력 연구 용역 신규 과제로 된 사업이로다가요. 탄소 저감 및 자연순환 생태계 조성을 위한 동해 등해를 활용한 연구사업입니다. 원점 처리기에 의한 필요한 동해 등해를 어린 시절, 어린 유충 때 공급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고요. 악취 발생 억제 및 처리를 위한 밀폐형 공조 사육 시스템을 개발하는 사업이고요. 그다음에 밀폐형 축산분뇨 처리로도 냄새 저감 효과 및 친환경적인 동해 등의 사육 기술을 개발하는 목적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밀폐형 컨테이너에다가 동해 등에서 사육시 나오는 그런 악취를 갖다가 저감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하고요. 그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그 퇴비를 갖다가 자원화하는 그런 연구 사업입니다.
아, 그게 혹시 잘 연구가 잘 되면 우리 이제 축산 약간 소농가들 그 농가 옆에서도 그거를 이렇게 설치하고 할 수 있나요?
그런 기술을 이제 연구를 통해서 이제 전수시키, 네, 그렇습니다.
그냥 성공을 하고 나면. 예. 그러면
솔직히 동해 등에는 어린 유충 때는 기르는 기간이 한 7일 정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농가들이 그 유충부터 성충까지 기르는 게 아니라 유충을 받아다가 성충이로 기르는 그 지금 농가들은 그런 사업을 해.
그러면 냄새가 저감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많이 키워서 보급을 해주셔야 되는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그 업자들이 유충을 기르는 기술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 유충 기술 및 그다음에 이제 그 사육 단계에서 이제 냄새가 많이 나니까 그런 기술을 갖다가 연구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네. 좀 꼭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기 683쪽입니다. 농기계 임대사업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 보니까 이번에는 들깨 탈곡기, 콩선별기, 쇠토기 등 이렇게 이제 새로운 농기계를 하시려고 생각하시면서 거기에 보니까는 네 군데 본소, 동부분소, 서부분소, 남부분소에 이렇게 설치 갖다가 이제 놓으시고 임대해 주시는 걸로 이렇게 지금 계획을 잡으신 것 같습니다. 혹시 요청이 좀 많이 들어오십니까? 이 부분이 이제 지원을 좀 이거 빌려달라 이렇게 하시는 요청이 좀 많습니까?
네, 친환경기술과장 이상입니다. 이런 말씀드리긴 뭐하지만은 본 예산에 저희가 3억 2천을 갖다가 예산을 반영시켰습니다. 가장 시급한 농가들의 수요 조사를 거쳐서 기계를 선정을 했는데 유감스럽게 1억 6천만 편성되고, 그래서 저희들이 1억 6천 편성된 거는 제일 시급한 농기계를 벌써 구입을 다 했고요. 인잔 여름을 지나서 이제 가을철 수확시나 아니면 파종시 때 들어가는 그 농기계를 구입을 하기 위해서는 예산 편성이 필요합니다.
자, 이번에 본인 지난번에 이제 급한 거를 먼저 하시고 그러면 지금 이거를 원하시는 농가가 많다고 하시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그러면 앞에 것도 그렇고 이렇게 이 농기계를 저희가 이제 확보가 된다면 확충이 된다면 지금 수요조사 빌려가고 한 거에 대해서 그 현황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얼마 정도 이렇게 하고 욕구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보면은 성과 분석을 좀 해갖고 올려주시면 훨씬 더 예산 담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연히 아 있는데 왜 이걸 또 구입해? 이런 상황이 되고 남아있는 기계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지난번에도 보니까 그 뭐죠? 이거 나무 파쇄하는 파쇄기죠.
네.
그것도 보면은 농업 저기 농기계 이제 빌려주는 임대사업소에 이게 기계들이 장비들이 남아 있으니까 아 저렇게 장비가 남아 있는데 무슨 장비를 또 산다 그래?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근데 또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보니까 그 무상으로 하는 거는 빌려가고 그 유상하는 거는 몇몇 농가가 합치면 무상 세 농가인가요? 그 이상 이렇게 합쳐지면은 무상으로 빌려주신다고 이게 돼 있는데 그 이제 농가가 합치기보다는 나 혼자 그냥 하려고 속 편하게 이게 그러니까 완전 무상인 것만 계속 나가고 유상인 거는 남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기계 확보를 좀 더 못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이거 이제 그 수요에 대한 욕구 그거를 좀 담아주시면 이거 더 예산을 편성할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제 사실 이미 구입한 기계에 대해서들은 그 얼만큼 이게 지원이 돼서 많은 농가들이 이걸 이제 빌려가 임대 가서 그 혜택을 받는지 그거에 대한 성과, 이 성과를 좀 붙여주신다면 이거 심의하는데 훨씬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계도 보면은 좀 이렇게 국비 지원되는 게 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급할 때 이제 꼭 필요할 때 하지 마시고 조금 한 발 앞서서 이렇게 국비 지원하는 여러 가지 루트가 있으니까 그 국비 지원을 좀 더 많이 좀 요청을 좀 하셔가지고 좀 도전을 하셔서 우리 안성에 있는 김학영 국회의원님도 우리 사선 의원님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최대한 좀 많이 예산을 좀 확보해와 달라 이렇게 요청도 저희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성에서 뽑아놨으면 안성을 위해서 좀 일을 열심히 하실 수 있게 좀 그분을 최대한 활용해야 되는 부분이 저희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11호만 이제 하자고 하시지 말고 여기 국비 따신 것도 좀 많이 계신데요. 그 부분에 조금 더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친환경기술과 이창입니다. 제가 그 안성시 농업기술센터의 농기계 임대 사업장을 자랑을 하려는 건 아니고요. 경기도에서 4개소가 있는 데는 안성뿐이 없습니다. 많은 농가들이 혜택이 있고요. 조금 전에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다가 김학욱 의원님이 많이 힘을 써줘 주셨습니다. 그래서 안성의 농기계에 대한 사업이 좀 도에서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부흥하다 보면은 아까 의원님이 말씀하신 목재 파쇄기도 안성의 4개 분소에 37대가 있지만은 그 쓰는 시기가 짧은 시간에 이제 겨울철에 많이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쓰고 싶어도 못 쓰니까는 농가들이 또 불만이 많아서 왜 기계가 없냐? 뭐 그래서 뭐 저희들한테 요구를 하지만은 저희들이 전적으로 그런 걸 다 수용을 하진 않습니다. 저희들도 뭐 분소별로다가 몇 대가 편중이 되었는지 뭐 그런 거를 파악해서 농기계 수요에 부응해서 저희들이 예산을 갖다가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우리 김건호 소장님께 좀 마지막으로 질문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바이오가스로 이제 재생에너지 이렇게 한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적은 금액이 아니고 여기에 필요한 금액 자체도 꽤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쉽게 선정되기도 좀 어려운 사업이죠. 그러면은
그렇죠. 예, 지금 아까도 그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환경부 공모 사업에 저희가 이제 그 절차상으로 공모 사업에 응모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 1년 동안 수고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최종 선정 절차만 남아 있는데 환경부에서 아마 이달이나 늦어도 다음 달에는 어느 정도 그 대상자 선정된 지자체가 이제 윤곽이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바짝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 그 사업에 저희도 지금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희 안성에 물론 이제 잘 환경부도 뭐 파악을 했겠지만 그래도 우리 안성에 있는 그 농가 이제 그 축산업을 하고 있는 농가 수요와 그리고 이제 그 두수라든지 아니면 이제 이게 많이 모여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축분을 이렇게 옮기는 이동거리의 그 강점들을 좀 잘 정리하셔가지고 어쨌거나 국비는 국회의원이 좀 더 노력을 해주셔야 되니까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어필하실 수 있도록 물론 이제 부서에서도 하지만 또 함께 노력을 해야 저희가 어떻게 해서든지 안성으로 그 사업을 좀 선정돼서 따올 수 있도록 그런 보완 자료들을 좀 준비해서 국회의원님도 국회에서 좀 더 역할을 좀 많이 하셔서 저희가 꼭 선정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시라고 그 보충 자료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 주셔가지고 좀 잘 좀 진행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하여튼 뭐 저희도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하여튼 뭐 그 국회의원님의 힘이 필요하다면 저도 이제 그 환경부에 방문을 해서 그 사업에 대해서 저희가 저희 입지라든가 입지 여건, 그다음에 이제 주민들하고의 그런 관계, 그다음에 지방비 확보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상세하게 이제 설명할 기회를 원래 이제 저희가 5월 10날 방문 예정이었었어요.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그 환경부 담당 과장하고 그 담당 팀장 또 직원하고 이런 그 저희가 지금 일정 조율이 잘 안 돼서 그 추후에 다시 한번 그 만나는 거로 이렇게 돼 있고, 하여튼 저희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뭐 국회의원님의 힘이 필요하다면 힘을 좀 얻을 수 있도록 하여튼 보완 자료를 저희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주민 동의가 동의한다라는 우리한테 이거를 해주라고 하는 그 있지 않습니까? 동의서 내리는 요청서.
네.
동의서보다는 요청이죠. 이걸 우리 지역에 해달라 이렇게 하는 요청서가 있다면 아마 추가로 그 평가 지표에는 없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꼭 우리가 좀 선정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강하게 어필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많이 노력해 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좀 추가로 좀 아까 농기계 사업소 관련돼서요. 아까 과장님 그 농기계 사업소에 인건비 올라온 게 있던데요. 지금 4개 소가 있다고 하셨죠? 거기 지금 인력 운영 형태는 어떻게 돼요?
저희들의 본소의 시간제 계약직 3명씩
계약직?
그렇습니다. 예, 3명씩 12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 형태를 좀 바꿀 수는 없는 건가요?
지금 저희들이 원래 전 35시간제 계약직이라 저희들이 뭐 지금 뭐 공무원들은 뭐 평일은 쉬지만은 토요일 날까지 나오는 단계라 지금 유연 근무제로 좀 버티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시장님한테
이게 지금 거기서 근무하시는 분들을 대체할 수 있는 부분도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됐든 여건들이 상당히 안 좋고 거기 그 직원들 잡아두기도 지금 어려운 형편 아니에요?
유능한 직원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선제적으로 해야 돼. 뭐 직원들 다 떠나가고 나서 임대사업소 그냥 떠는거러니 남아있으면 뭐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직원들의 고충을 담아서 저희들이 그 토요일만 근무하는 파트타임이라도 한번 최대한 노력을 해보려고 예산을 담았습니다.
이건 임시방편이란 얘기죠. 그래서 제가 근본적으로 할 수 있도록 좀 이게 좋은 임대사업소가 뭐 경기도 내에서도 으뜸이라고 하는데 그걸 운영하는 형태는 선진적이지 못하니까요. 그런 부분은 좀 빨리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농기계 사업소 저번에 한번 방문을 했어요. 의장님하고. 근데 보니까 뭐 특정 브랜드만 일단은 좀 보여요. 눈에는. 저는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도 뭐 저번에 한번 그 민원인이 있긴 있더라고요. 뭐 말씀은 아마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국산 제품도 좋은 게 많다라고 해서 뭐 구입할 때는 좀 국산 부분도 최대한 좀 뭐 국산만 사라는 건 아닌데요. 꼭 필요하다면 뭐 해외 브랜드도 있겠지만 가급적이면 국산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이런 뭐 민원도 들어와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좀 각별하게 좀 유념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른 의원님들 질의하실 분 계십니까? 없으신가요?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친환경기술과 소관 일반회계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김건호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